우리가 종교의 경전이라고 하면 굉장히 신비한 무언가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상상을 하게 됩니다. 아, 사실은 막 그 종교의 경전에는 막 신묘한 능력이 있을 것 같아서 영화나 이런 데 보면은요, 그걸 굉장히 환타지적으로 막 그려내죠. 그래서 어떤 주인공이 어떤 비밀의 방에 들어가서 그 어떤 종교의 경전을 쫙 열면 그게 막 빛이 쫙 나오면서 새로운 세계로 막 확 빨려 들어가고 뭐 이런 그런 우리가 환타지적인 상상을 하곤 합니다. 어, 그런 경전에 대한 판타지 때문인지 아니면 또 뭐 요한계시록 같은 그 계시록에 나와 있는 성경의 내용 때문인지 어, 우리가 좀 성경 하면은 신비롭고 또 추상적이고 상징적인 말들로 가득할 거다라는 막연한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성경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읽지 않아서 생기는 그런 오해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성경을 쭉 차근히 같이 읽어가다 보면은 참 신기한 게 뭐냐면요, 그 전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상상하는 그것과는 전혀 다른 거죠. 성경은 정말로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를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속된 말로 하면 어떻습니까? 성경의 기록이요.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정말 더럽게도 안 듣는지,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끝까지 참고 또 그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시는지, 그 전 과정이 정말로 솔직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 하나님 말씀 성경이죠. 어, 또 성경은요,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미화하지도 않습니다. 자신들의 연약함과 분노와 욕심과 상처를 숨기지 않아요. 오히려 너무 인간적으로 막 드러내가지고 야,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기록되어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요, 다윗이 시편 오십오 편에 자신의 대적을 생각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게 좀 말을 어렵게 써놔서 그렇지 이거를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저 원수들이 그냥 갑자기 꽉 죽어서 지옥에나 떨어졌으면 좋겠다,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성경을 보면 다윗의 인간적인 속마음이 너무나 그냥 솔직하게 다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삶이라는 것, 우리 각 사람에게 바라는 인생이라는 것도 결코 추상적이거나 결코 상징, 상징적인 삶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요, 막연한 믿음, 막연한 결심, 그런 걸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요, 아주 지극히 현실적인 삶의 모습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 또한 어떠냐면요, 굉장히 현실적인 권면으로 가득 차 있어요. 자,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에 관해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여러 가지 부분을 다루고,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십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여러분, 이 표현이 얼마나 현실적인 표현인지 아십니까? 이게 원어를 살펴보면요, 굉장히 뚜렷해지거든요. 바울이 형제를 존경하라, 사랑할 때 존경하라라고 할 때 이 존경하라라는 단어가 헬라어 티메라는 단어로 써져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불된 돈이라는 뜻이에요. 지불된 돈. 그러니까 형, 그 사도 바울은 뭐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형제를 대할 때 돈처럼 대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 시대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고 정말 귀하게 여긴 게 뭐예요? 돈이에요. 돈. 돈입니다. 그 시대에도 사람이 가장 좋아하고 민감하게 반응하고 가장 쉽게 포기하지 못한 것은 지금과 동일하게 돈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돈을 아무렇게나 쓰지 않습니다. 돈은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또 돈 앞에서는 누구나 신중해지는 법이에요. 바울은 형제를 말로만 존중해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마음으로만 귀하게 여겨라 그렇게 말하고 있지도 않은 거예요. 바울이 말하는 존경은 뭐예요? 태도의 문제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렇게 돈을 가치 있게 대하는 것처럼, 너희가 돈을 그렇게 좋아하고 아끼는 것처럼 사람을 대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너의 형제를 대할 때 그렇게 대하라는 거예요. 돈처럼 귀하게 아끼면서. 여러분, 바울의 말은요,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거 너무 현실적이잖아요. 너무 현실적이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이해할 수밖에 없는 권면이에요. 막 추상적으로 어떻게 사랑하고 아끼고 이게 아니에요. 돈 아끼듯이 형제를 아껴라. 돈 좋아하듯이 형제를 좋아해라. 이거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말이죠. 우리의 삶을 너무도 정확히 아시는, 그래서 누구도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인 거죠. 여러분, 이어지는 사도 바울의 권면 또한 어떠냐면요, 굉장히 지극히 현실적인 조언들입니다. 자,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을 우리 새 번역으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며 환난을 당할 때에 참으며 기도를 꾸준히 하십시오. 성도들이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십시오. <clears throat> 아멘.
부지런해라, 게으르지 말아라, 열심히 열심을 품으라, 즐거워해라, 참아라, 기도를 꾸준히 해라, 나누라, 대접하라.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설명이 필요 없는 말들이에요. 다 그냥 이해할 수 있는 말들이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도대체 왜 성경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현실적인 조언을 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왜 성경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지극히 현실적인 조언을 하고 있을까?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의 권면을요, 스스로의 삶에 대하여 한번 이렇게 질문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돈을 그렇게 사랑하듯 형제를 사랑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부지런한가? 아니면 게으른가? 나는 상황이 좋을 때만 즐거워하는가? 아니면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는가? 나는 힘들면 쉽게 포기하는가? 아니면 환난 가운데서 참고 인내하는가? 나는 말로만 기도한다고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실제로 기도에 힘쓰는 사람인가? 여러분, 지금 이 사도 바울의 권면이 어때요? 사실은 그리스도인의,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삶의 태도가 어떤지를 그대로 점검할 수 있게 하는 말씀들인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내 현실 속에서 점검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려는 마음을 먹었다? 나누고 베풀려고 다짐을 했다? 냉정하게 이야기하면요, 이것만으로는 우리의 신앙은 아무것도 증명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전에서 여기에 와서 뭐 백 번, 천 번 울고 울면서 예배드린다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신앙은요, 감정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시는데 감정으로 확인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느꼈는지에 멈추지 않으세요. 그 믿음이 어떤 선택으로 이어졌는지, 어떤 행동으로 이어졌는지를 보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성경이 이렇게도 현실적인 권면을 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이 머릿속에만 머물지 않고 예배당 안에만 갇혀 있기를 바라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실제 삶의 자리에서 살아 움직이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과 신앙이요, 그게 특별한 순간에 드러나는 것 같죠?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라는 것은 특별한 순간에 드러나는 것이 아니에요. 반복되는 하루의 태도 속에서, 사람과의 관계를 대하는 방식 속에서, 시간을 사용하는 모습 속에서, 돈을 선택하고 사용하는 태도 속에서 등등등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든 태도 속에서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지극히 일부분인 거예요. 하나님은요, 그 일부분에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일상에서의 모든 태도를 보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느냐, 그걸 보고 우리를 판단할 수 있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에 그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주님은요, 나의 월요일도 보세요. 주님은 나의 화요일도 보세요. 나의 월요일과 화요일과 수요일 그 평일의 선택들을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 가족에게 하는 말, 동료들에게 하는 말, 그 태도, 말씀의 법과 세상의 법 사이에서의 결정, 그걸 보신다는 거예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서의 움직임, 오늘 그걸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에게는요, 얼마든지 믿음 좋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은요, 연기할 수 없어요. 결코 꾸며낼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을 속이는 것에 대하여서 두려워하지 않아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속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편 오십 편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시편 오십 편 십칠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아멘.
사람들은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하고 험담을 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잠잠하시니까 괜찮은 줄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오십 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 뭐 그냥 뒷전으로 하고 험담하고 형제 사랑하는 거 그거 안 해도 하나님 감, 잠잠하고 계시니까 괜찮은 줄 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하나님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잠잠하니 내가 너와 같은 줄 아는구나. 그러나 나는 너를 책망하여 너의 죄를 내 눈앞에 낱낱이 드러낼 것이다. 아멘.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요, 대단히 두려운 말씀이라고 봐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속이는 것에 대해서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언젠가 반드시 나의 죄가 낱낱이 드러날 날이 온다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에서 보이는 내 모습, 그게 내 진짜 신앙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요. 우리는 주일날 있는 내 모습, 그게 내 모습인 줄 착각하고 살아간다는 거죠. 그리고 일상에서의 우리의 모든 모습은 하나님이 모르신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그건 좀 못 보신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스스로를 돌아보지도 않고 우리가 고칠 생각조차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적당히 주일에 내 모습을 생각하면서 뭐라고 우리가 스스로 합리화합니까? 이 정도면 나는 괜찮은 신앙인 아닐까? 그렇게 여기면서 살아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침묵이 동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대해 침묵하신다고 해서 동의하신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잠잠하시다라고 해서 괜찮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잠잠하신 것, 그것은요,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은혜의 시간이지 우리의 삶을 인정하신다라는 의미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심을 오해하는 거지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괜찮은 줄 알고, 책망이 없으면 지금 문제 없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나의 신앙을 점검하기보다는 그냥, 그냥 합리화에 빠지는 것입니다. 합리화하며 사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허투루 주지 않으세요. 오늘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을 주셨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신앙을 이제는 점검할 때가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한 권면은 모두 다 지극히 현실적인 것들이었어요. 신앙은 내 일상에서, 내 현실 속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점검하시, 점검하시면 되겠어요? 우리의 현실, 우리의 일상을 점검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나는 형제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부지런히 사용하고 있는가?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는가? 환난 앞에서 참고 있는가? 기도에 힘쓰고 있는가? 점검해 보십시오. 결국 우리의 신앙은요, 지금 내가 현실을 어떻게 살고 있느냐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제외하고 내 현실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가족들이에요. 가족들. 여러분, 우리는 인생에 진짜 많은 시간들을 가족들과 보내왔죠. 교회에서의 모습보다, 예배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 동안 나의 진짜 모습을 가족들 앞에 드러내며 살아왔습니다. 어, 우리가 <clears throat> 교회 안에서는 말 한마디 조심하죠. 그런데 집에서는 쉽게 말이 거칠어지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서로 인내해야 한다 말하지만 가정에서는 쉽게 짜증을 냅니다. 교회에서는 말을 아끼고 배려하지만 집에서는 생각 없이 던진 말로 배우자의 마음을 상하게 하죠. 여러분, 이런 현실을요, 내 가족들은 정확히 알고 있어요. 정확히 알고 있어요. 밖에서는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줍니다. 근데 가정에서는 가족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끊어버려요. 교회에서는 섬긴다고 말하면서 집에서는 누가 나를 안 섬겨주면 막 불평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상대의 연약함을 이해한다고 말하면서 집에서는 내 기준과 내 방식대로 안 움직이면 쉽게 분노하죠. 가정의 갈등 앞에서는 먼저 고개 숙이기보다는 내가 옳다는 증명을 하느라고 막 열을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 내 이 현실을 가족들은 정확히 알고 있어요.
우리의 자녀들이요, 자녀들의 신앙을 걱정하면서 사실은 아이의 성적과 결과, 세상의 기, 기준에 더 예민하게 반응하죠. 교회에서는 믿음과 신앙이 중요한 것처럼 말을 하는데 내 아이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보다 내 아이의 삶의 질이 남들 보기에 번듯하게 성장하는 것이 더 기쁜 거예요. 아이에게 정직하라고 가르치면서 부모인 나는 편리할 때만 원칙을 지켜요. 여러분, 이런 현실을 우리 가족들은 어때요? 정확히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가족들은요, 내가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떻게 사는 사람인지를 가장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요, 내 신앙의 현실을 정말 정확하게 점검하시려면 결, 결국 이 질문 앞에 서셔야 되는 거예요. 나는 내 가족에게 좋은 신앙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 내가 내 가족들이 보기에 나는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있을까? 내가 하는 말과 선택 속에서 가족들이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느끼고 있을까? 가족들이 나의 삶의 태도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을 수 있을까? 여러분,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그거 교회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라, 달려있지 않습니다. 무슨 뭐 목사가 좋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정말 훌륭한 성도예요. 그 판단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보는 것도 다 신앙, 여러분 신앙의 일부분이죠. 그러나 하나님과 여러분의 가족은 여러분의 전부를 보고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인지는 가정에서 나를 어떻게 경험하고 있는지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오늘 말씀 앞에서요, 내 성적표가 너무 냉정할 수도 있어요. 와, 이 성적표가 진짜 내가 어떻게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현실을 외면하지 마셔야 돼요. 부끄럽다고 해서 이거 외면하지 마셔야 돼요. 마음이 아프다고 해서요, 그거 회피하지 마셔야 돼요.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미안해하며 사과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 만약에 이번에도요, 만약에도 만약에 정말 이 말씀 앞에서도요, 이 신앙의 냉정한 현실을 외면해 버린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그 회개의 기회를 스스로 버리는 거예요. 외면해 버리는 거예요.
어쩌면 이것이요, 내가 잠잠하니 내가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느냐? 그러나 너의 죄를 내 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주시는 마지막 기회가 될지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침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결코 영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침묵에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렸다. 이 말씀이 우리의 가슴을 울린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아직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불편하십니까? 마음이 불편하십니까? 그건 여러분 정죄가 아니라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오늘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울리시는 거예요. 회피하고 싶고 합리화하고 싶고 변명하고 싶다면 여러분, 그, 그 바로 그 자리가요, 하나님께서 나의 신앙의 현실을 막 깨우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동안 그냥 적당히 덮어왔던, 그냥 적당히 덮어, 덮어놓고 살아왔던 나의 신앙의 현실을 마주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은요, 내가 내 현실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증명되는 거예요. 믿음은 우리가 무엇을 느꼈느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현실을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예배 시간의 고백이 아니라 예배가 끝난 이후의 삶이 믿음을 증명하는 거예요. 예배가 끝난 후 나의 현실 속의 태도와 예배가 끝난 후 내가 내리는 선택이 지금 내 신앙이 어떤 믿음의 상태인지를 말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현실이, 나의 지금 현실이 나의 신앙을 증명한다라는 것. 내 신앙은 내 현실 속에서 증명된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나의 신앙을 스스로 합리화하고 미화하는 일에 속지 않을 수 있어요. 이 정도면 난 괜찮은 신앙인이지. 아니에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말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감정으로 끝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현실로 이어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